안녕하세요. 고전의 지혜입니다. 옛날 어느 고을에 금슬 좋은 젊은 최진사 부부가 살고 있었다. 신동이라고 소문이 자자하던 최진사는 스무 살이 되기 전에 진사가 되었고 아름답고 현명한 아내를 맞이하였다. 부부는 서로를 깊이 사랑하였으며 최진사는 과거를 준비했다. 최진사 부부는 살림마저 풍족하니 뭐 하나 부족함이 없었고 둘 사이에 아들도 태어났다. 그러던 어느 가을날 뒷산으로 바람을 쐬러 나갔던 최진사가 돌아오는 길에 아내가 좋아하는 들국화를 꺾으려다 풀숲에 숨어있던 독사에게 물려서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급작스런 사고로 그토록 사랑하던 남편을 잃은 아내는 깊은 슬픔에 잠겼고 삶의 희망 또한 희미해져 갔다. 청상과부가 된 최진사 부인은 살아갈 날이 아득했고 사랑하는 남편이 그리워 점점 더 여의어갔다. 어느 날 최진사 부인은 밤마다 눈물로 지새우다 깜빡 잠이 들었다. 그리운 남편이 꿈속에 나타나 말했다. 부인, 내 창졸지간에 일을 당해 미처 당신에게 이별의 말을 제대로 전하지 못했소. 미안하오. 하나뿐인 우리 아이와 행복하게 잘 사시오. 나와의 정리에 얽매이지 말고 새 삶을 찾으시오. 네, 이만 가리다. 남편의 꿈을 꾼 후 최진사 부인은 남편이 더욱 그리웠고 남편을 따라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그날 밤 안방에서 대들보에 천을 묶고 고리에 머리를 들이미는 순간 새근새근 잠자던 아이가 갑자기 울기 시작했다. 최진사 부인은 눈물을 흘리며 아이를 품에 안고 되뇌이었다. 이런, 내가 잠시 제정신이 아니었던 게지. 이리 어여쁜 복동이를 놔두고 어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어. 그래, 이 어여쁜 아이를 잘 지켜야지. 이대로 떠날 수 없어. 최진사 부인은 그날 이후로 마음을 굳게 먹었고 살림을 열심히 살폈으며 아들도 무탈하게 잘 자랐다. 최진사 부인이 애쓴 덕에 살림은 여전히 넉넉했고 아들 역시 잘 자라주어 좋은 혼처를 구해 참한 며느리를 얻었다.
아들 내외 역시 금술이 좋아 혼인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아들을 얻었다. 최진사 부인은 손주를 보자 너무 즐거웠고 지난 십수년간의 외로움이 일순간에 사라지는 듯했다. 그런데 호사다마라 했던가 아들이 게질에 걸려 약 한 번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눈을 감고 말았다. 최진사 부인은 하늘이 무너지는 듯했고 손주 나이 아직 세 살도 다 되지 않아 더욱 슬펐다. 또한 지난날의 자신과 비슷한 나이에 며느리가 청상과부가 되니 너무 안쓰러운 생각이 들었다. 참한 며느리는 남편 잃은 슬픔이 깊었으나 시어머니 앞에서는 내색하지 않고 혼자 있을 때만 눈물을 흘렸다. 시어머니는 그래도 며느리가 잘 참아내는구나 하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안일을 살피다가 참모와 계집종이 하는 얘기를 들었다. 아, 글쎄, 새아씨가 밤마다 눈물이 마를 새가 없네 그려. 큰마님 앞에서는 눈치가 보여 슬픈 내색도 못하고. 그런 게 시집살이지 달리 뭐가 있겠소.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지내는 내막을 듣고 깊은 한숨을 쉬었으며 마치 지난날에 자신을 보는 듯했다. 며칠 밤잠을 설치면서 생각한 끝에 며느리를 불렀다. 얘야, 너와 나의 인연은 여기까지인가 싶구나. 과거 우리 집안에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연이어 가장을 잃은 흉사가 일어난 것은 필시 내가 박복한 탓이 틀림없다. 네, 너희 두 모자 지낼 만치 재물은 내어줄 테니 당장 짐을 싸서 이 집을 나가거라. 그리고 앞으로는 이곳에 얼씬하지도 말아라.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예상치 못한 처사에 황당했으며 항변했다. 어머님, 무엇이 마음에 들지 않아 이러시는지요? 저는 이미 이 집안 사람인데 어찌 나가라 하십니까? 제가 더 잘하겠으니 부디 저희 두 모자를 내치지 마셔요. 그러나 시어머니는 고집을 꺾지 않았고 시어머니의 불호령에 급히 짐을 꾸려 아들과 함께 내쫓기듯이 집을 나오고 말았다. 시어머니는 내다보지도 않았고 방에서 숨죽여 눈물을 훔쳤다. 에휴, 내가 너무 모질게 대한 것 아닌가? 아니야. 저리 젊은 아이를 나처럼 평생을 외로움에 보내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야. 암, 그렇고 말고 부디 잘들 살거라.
며느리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고 시어머니가 너무 야속했다. 하지만 당장 어린 아들과 살아가야 하겠기에 정신을 차렸다. 친부모님은 이미 세상을 떠나 찾아갈 친정이 없어 일단 두 모자가 정착하기 좋은 곳을 찾아 길을 떠났다. 이렇게 길을 떠나 고개를 넘다가 그만 날이 어두워지고 말았다. 밤길을 더듬어 가던 중에 모자 앞에 소박한 농가 한 채가 나타났다. 문 앞에서 주인을 부르니 소복을 입은 젊은 아낙네가 나왔고 하룻밤 묵기를 청했다. 주인 여자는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두 모자를 보았고 방으로 들였다. 방에 들어오니 아랫목에는 갓난아이가 포대기에 싸여 누워 있었다. 며느리는 주인이 내준 소박한 저녁을 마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다. 서로의 형편을 듣고 보니 두 여인은 기막힌 인연에 놀랐다. 주인 아낙네 역시 얼마 전 남편을 잃어 상중이었고 젖먹이 아들 하나를 둔 청상 과부였던 것이다. 주인 아낙네는 홀로 지내기가 무섭고 외롭다며 며느리에게 며칠 지내도록 부탁했다. 며칠 함께 지내는 동안 두 여인은 의기투합했고 은연중에 서로 의지하는 마음이 생겼다. 며칠이 지나자 주인 아낙네가 채진사 며느리에게 다가와 말했다. 형님, 갑작스럽게 남편을 잃고 의지할 곳이 없었는데 이리 형님을 만나게 되니 하늘이 저에게 기인을 보내주신 듯해요. 우리 둘이 처지가 비슷하니 달리 정한 곳이 없으시면 저와 함께 지내며 아들들을 키우는 게 어떠셔요? 아우님, 곤란에 처한 우리 모자를 이리 환대해 주니 고맙네. 그렇지 않아도 우리 모자 역시 의지할 곳 없는 처지인데 그리 말해주니 내 어찌 마다할 수 있겠나. 고맙네 그려. 이렇게 두 여인은 자매의 연을 맺었고 서로의 아들을 친자식처럼 함께 키웠다. 두 아들 역시 굳은 인연으로 맺어져 친형제와 다름없이 컸고 어디든 함께 다니며 성장했다. 둘은 영특해서 서당에 다닌 지 얼마 되지 않아 훈장을 능가했고 마을 향교에 함께 다니며 과거 시험을 준비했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 두 아들은 과거를 보러 한양으로 길을 떠나게 되었다. 두 어머니는 아들들이 훌륭하게 성장한 모습에 흐뭇했으며 과거길을 떠나는 두 아들을 나란히 배웅했다.
아들들은 옆마을을 지나던 중에 길가에 앉아있는 점쟁이를 보았고 쉬는 겸해서 재미삼아 점괘가 어떤지 알아보자고 했다. 점쟁이는 두 아들의 점을 보더니 말했다. 여보게들, 자네들은 필시 이번 과거에 함께 급제할 운으로 보이네. 다만 한 가지 걸리는 것이 있네. 점쟁이가 뜸을 들이자 두 아들은 궁금했고 복채를 더 주자 점쟁이가 헛기침을 하며 말을 이어갔다. 형은 조상의 음덕이 있어야 할 것이고 동생은 스스로의 선행이 있어야 급제를 할 것이네. 두 아들은 자리를 털고 일어나면서 너무도 뻔한 점괘라며 서로 쳐다보고 웃었다. 여보게, 우리야 자상하고 훌륭한 어머니들을 두었으니 이것이 조상의 음덕이고 평소 착하게 살았으니 이 또한 선행이 아니겠는가. 참으로 실없는 점쟁이로구먼. 허허. 쉬었으니 어서 길을 떠나세. 벌써 시간이 한참 지난데 그려. 이렇게 두 아들은 다시 길을 재촉했고 날이 어두워지자 마을 외곽에 있는 기와집 한 채 앞에 이르렀다. 하룻밤 유숙하기를 청하자 두 아들은 주인에게 안내되었고 할머니 한 분이 두 아들을 맞았다. 어느 댁 도령들이 이리도 준수하신가. 마침 잘 되었네. 눈이 어두운 이 늙은이가 혼자서 제사를 지내려는데 자네들이 축문 쓰는데 도움을 주겠는가. 옆에서 가짜 제주 역할도 해주면 이 늙은이가 훨씬 수월하겠네만. 두 아들은 홀로 계신 할머니가 안쓰러웠고 흔쾌히 도와주기로 했다. 제사상이 마련되자 큰아들이 축문을 쓰고 낭독하며 제사를 주관했다. 혼자 쓸쓸히 제사상 앞에 앉아 술을 올리는 할머니의 뒷모습을 보자 두 아들은 할머니가 가여운 마음에 저절로 눈물이 흘렀다. 제사를 마친 후 할머니가 두 아들과 함께 음복을 하며 말했다. 여보게들, 자네들 덕분에 평생 처음으로 외롭지 않은 제사를 치루었네.
아들 같은 두 젊은이 덕분에 내 아들도 지하에서 흡족할 듯 싶으이. 젊은이들 가는 앞날에 복이 가득하길 바라네. 고맙네. 두 아들은 다음 날 날이 밝자 할머니에게 인사를 드리고 다시 길을 떠났다. 두 아들이 떠나자 마당에 있던 국화꽃이 활짝 피었다. 이를 보고 할머니가 국화꽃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몇 해 동안 꽃을 보이지 않던 국화가 이리 곱게 활짝 피었구나. 지난밤 젊은이들이 함께한 제사로 인해 지하에서 아들의 마음이 흡족했던 게로구나. 두 아들은 어느덧 한양 근처에까지 이르렀고 길을 재촉해 산길을 걷고 있었다. 길을 가는 중에 멀찌감치 커다란 포대를 번갈아가며 어깨에 짊어지고 가는 두 명의 사내를 보았다. 서둘러 길을 가는 모양새하며 커다란 포대가 꿈틀대며 여자의 작은 신음소리가 들려서 보쌈꾼인 듯 보였다. 이 모습을 보고 동생이 형에게 보쌈당한 사람을 구해주자고 했다. 둘은 꾀를 내어 큰 소리로 외치며 포도청 포교처럼 쫓는 시늉을 하자 두 사내는 포대를 내팽개치고 황급히 도망쳤다. 두 아들이 급히 달려가 포대를 열어보자 젊은 여인이 힘없이 기절한 채 있었다. 여인은 조금 있다 깨어났고 자신의 집을 일러주었다. 여인이 일러준 대로 한양의 어느 기와집 앞에 도착했다. 이미 집안은 여인이 납치된 일로 초상집 분위기였으며 딸이 나타나자 주인 내외가 버선발로 뛰쳐나와 맞았다. 바깥 주인이 두 아들을 사랑채에서 맞았고 보쌈당에 이를 뻔했던 딸을 구해준 것에 고마워했다. 여보게들, 자네들 덕분에 우리 여식이 목숨을 부지했네. 고맙네. 행색을 보아하니 과거차 한양에 온 것으로 보이네만 시험을 마칠 때까지 예서 머물며 준비를 하시게나. 내 머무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하겠네. 어르신, 이리 환대를 해주시니 고맙습니다. 따님께서 행액을 면하였으니 다행입니다. 저희는 마땅히 사람의 도리를 다한 것이니 너무 개념치 마십시오. 배려해 주시니 염치불구하고 며칠 신세를 지겠습니다.
주인은 두 아들의 듬직한 모습을 보니 흐뭇했고 사윗감으로 놓치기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다. 며칠이 지나자 과거 시험이 치러졌고 두 아들은 좋은 성적으로 나란히 급제했다. 두 아들은 두 어머니에게 돌아가 기쁜 소식을 전했다. 두 어머니는 기쁜 소식에 눈물을 머금고 금이 한양한 두 아들을 맞았다. 그날 밤 큰어머니는 큰아들에게 집안의 내력을 얘기했다. 얘야, 네가 이리도 기쁜 소식을 전하니 대견하고 고맙구나. 여차한 이유로 우리 모자가 이곳까지 와서 살게 되었단다. 네가 이리 훌륭하게 성장했으니 살아계실지 모르겠으나 내 할머니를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 자손의 도리를 다하자꾸나. 다음날 두 어머니는 두 아들과 함께 할머니를 뵈러 길을 떠났고 어느 기와집 앞에 이르렀다. 큰어머니가 기와집 앞에서 하인들을 부르자 두 아들은 놀랐다. 지난번 과거길에 하룻밤 머물며 제사를 도왔던 집이었기 때문이다. 할머니는 거의 이십 년 만에 며느리를 다시 만나자 기쁨의 눈물을 흘렸으며 지난번 하룻밤 묵었던 젊은이들이 손자였다는 사실에 또 한 번 놀랐다. 하늘이 인연의 끈을 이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할머니는 마음이 아려왔다. 기실 그날 제사에서 큰아들은 실제 친부를 위해 축문을 쓰고 읽었던 것이다. 이날 할머니에게는 졸지에 두 며느리와 두 손자가 생겼으며 이후로 두 며느리 두 손자와 함께 지냈다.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에 둘째 손자는 자신의 기지로 구해준 처자와의 인연으로 그 처자와 혼인을 했고 큰손자 역시 처자의 아버지가 주선해서 양가의 교수를 아내로 맞이했다. 이렇게 행복한 순간 어찌할 수 없는 운명처럼 맞이한 인연이 때론 슬픔과 아픔으로 또 기쁨으로도 찾아온다는 사실에 할머니는 인생이란 살만한 것이구나 라고 생각했다. 세월이 흘러 할머니는 천수를 다했고 미리 재산을 두 며느리에게 나누어 주었다. 두 며느리는 자매의 정을 끝까지 나누었고 두 아들 역시 형제의 정을 나누었으며 후손들 또한 끈끈한 정을 서로 이어갔다고 전해진다.
오늘도 이야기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곧 찾아뵙겠습니다.